십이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이 어, 이제 마지막 달이 되었습니다. 오늘 잘 시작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어, 오늘 어떤 말씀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제 첫 이 새벽 예배 때 나눌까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셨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어, 우리가 어제 금요일 날 금요일 심야 기도회 때도 같이 나눴던 내용이기도 하지만은 우리가 은혜를 받기를 구하지만은 과연 은혜 받은 자의 마음과 상태로 살아가느냐라는 겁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은혜 받았다면 은혜 받은 대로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가장 먼저 그 행동 이전에 여러분들의 마음에 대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과연 나는 은혜 받은 자답게 감사하며 사는가? 나는 은혜 받은 자답게 평강과 평안을 누리고 있는가? 라는 질문이라는 거예요. 은혜를 구하지만 은혜를 누리며 사는 사람의 삶은 그렇게 되지 않고 있는 것을 볼 때 참으로 안타깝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명확한 진리는 있습니다. 진실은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되돌아보면 인도하셨던 것이 다 은혜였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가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 중요한 질문은 은혜 받은 자는 과연 그럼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나라는 거예요. 예배당에 와서 그냥 눈물 흘리고 감격하면 그게 은혜 받은 자의 마음인가? 내 마음과 내 태도는 전혀 다른데 그게 은혜 받은 자의 마음인가? 정말 은혜인가? 라고 질문을 해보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은혜는요, 마음을 바꾸는 능력이라고 해요. 강팍했던 내 마음이 부드럽게 변하고요, 미워했던 마음이 그 사람을 용서하고 그 사람을 사랑하게 합니다. 그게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마음이 변해야지 삶이 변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은혜 받았다고 바로 삶이 변한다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반대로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은 그 은혜가 내 삶에 영향력이 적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은혜 받은 자의 모습, 은혜 받은 자의 마음은 어떠한가라는 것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고 선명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았던 은혜를 받은 자의 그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하시고 결단하시는 우리 십이월 또한 이 예배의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은혜 받은 자에 대해서 같이 나누는, 은혜 받은 자의 마음은 자신이 누구인가, 나는 나의 정체성을 기억하는 마음이에요. 기억이라고 했습니다. 본문 십이 절에 보면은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이라는 거예요. 택하신이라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현재가 아니라 이미 그 전에 우리를 택하셨다는 말씀이고요. 또한 어떤 자처럼 택했다고요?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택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은혜 받은 자의 출발점은 무엇인가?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이 바로 은혜 받은 자의 출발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누구예요? 예수님, 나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요? 어떤 것을 바라보고 살아야 될까요? 라는 이 질문에 우린 가장 맨 처음에 은혜 받았던 그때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가 바로 은혜 받은 자의 마음이라는 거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바라보면 택하신 자, 내가 하나님을 찾아갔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으셨습니다. 찾으신 그 하나님에 나는 반응하고 끌려가고 아멘으로 순종했던 거죠. 우리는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암흑 가운데, 광야 가운데, 내가 기쁜 일 가운데 어느 곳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사실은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라는 거예요. 또한 거룩한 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거룩이라는 게 뭐예요? 구별됐다라는 거예요. 이 구별된 존재인 거룩은 내가 잘나서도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 나를 구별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나를 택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거룩한 자리로 나를 구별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에 사랑받는 자란 뭐라고 하죠? 은혜 받은 마음의 중심에 대해서 바울은 사랑받는 자를 강조해요. 여러분, 사람의 성품이 변할까요? 하나님이 성격대로 쓰신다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은 변하게 돼 있어요. 말이 변하고요, 행동이 변하고 미소가 변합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요, 얼굴이 변해요. 미소가 변해, 빛이 나요. 왜냐하면은 그 은혜가 너무나 내 안에 감당하기 어려워서, 내 마음에 감당하기 어려워서 그게 새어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성품의 변화는 사랑을 경험한 이 마음에서 출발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 택하심 받았고요, 거룩한 자고요, 사랑받는 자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마음이 여러분의 늘 안에 꼭 새겨지는 귀한 사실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두 번째로는 은혜 받은 자의 마음이 성품으로 새로워지게 됩니다. 오늘 바울은 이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은 옷을 입으라라고 이야기해요. 옷을.
내 안에 있는 이 몸에 겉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어떤 옷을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옷을 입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면은 어떤 옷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이 새벽의 모든 것에 대해서 상세히 이야기하지 않겠지만은 우리 빠르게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긍휼과 자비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은혜 받은 자는요, 애틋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한 사람의 영혼이 불쌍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저 영혼이 불쌍해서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요, 그 영혼이 불쌍해서 그에게 다가가는 겁니다. 그게 긍휼한 마음이고요. 또 이 긍휼의 마음이 자비로 이어진다는 거죠. 돕게 되고요, 나누게 되고요, 섬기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러한 마음을 품고 이러한 행동을 하는 자는 하나님이 다 그 빈 곳을 채워주신다는 것을 저는 확실합니다. 사람을 대할 때 비난보다는 긍휼한 마음이 나오고요, 판단보다는 자비의 마음이 새어나오는 것이 바로 은혜 받은 자의 옷입니다. 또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겸손과 온유입니다. 겸손은요, 나를 억지로 낮추는 게 아니에요. 나는 부족해요, 난 연약해요, 나는 그냥 조용히 있을게요, 그 말이 아니에요. 상대방을 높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겸손하는 것은 내가 낮아져서 예수를 높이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이 창조물이고 나는 그 창조물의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높이고 영광 올리는 거죠. 그게 겸손이에요. 우리는 겸손한다고 해서 내가 뒤처지고 내가 낮아지고 내가 그냥 참고 그것만이 겸손이 아니라 상대방을 높여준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온유는 힘을 절제하는 거예요. 젊은 사람이나 젊은 사람들이 좀 혈기가 왕성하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우리 모두 다, 다 혈기가 왕성해요. 은혜 받은 자, 예수 안에 사는 자가 가끔씩 이 죄의 뿌리들이 튀어나와요. 혈기가 튀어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에게 상처가 주고 내가 의도하지 않았던 누군가는 상처를 받고 그 안에 분란의 싹이 일어난다는 거죠. 또한 세 번째 불라, 단락으로는 오래 참음과 용납과 용서입니다. 누구에게든 누가 누구에게 불라, 불만이 있거든 용납하고 용서하라라고 했어요. 여러분, 용서는요, 내가 그보다 잘나고 내가 그보다 마음이 넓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은혜 받았기 때문에, 내가 먼저 체험했고 내가 먼저 용서받았기 때문에 나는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뿐이에요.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뿐이에요. 우리가 누굴 닮길 원하죠? 예수 닮기 원하네. 우리가 누굴 따라 살기 원하네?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기 원하네. 하나님이 그렇게 사셨잖아요.
자신의 너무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돌 던지고 그를 핍박했던 자들을 예수께서 용서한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했으니까 우리는 그렇게 따르면 돼요. 왜 우리가 어지럽게, 우리가 너무나 힘들게 저 사람 용서하고 저 사람 용서하면 안 되고 이 정도까지는 배려하고 이 정도까지는 배려하지 않고 왜 우리가 복잡하고 힘들게 살아요? 단순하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모든 것을 묶는 띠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을 묶는 띠는 뭘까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한다라고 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요, 우리가 하는 배려, 우리가 하는 긍휼 소용없습니다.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본질이 잃어요. 맨 처음에 시작은 아, 우리 교회에서 저 이웃과 또한 저 단체들을 돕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도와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보면은 그 하나님 마음으로 돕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냥 그들을 돕는 것 그 자체만 의미를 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선교를 하거나 구제를 할 때 이러한 것이 큰 위험이 된다는 거죠. 예수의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섬기고 품겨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새로워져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삼 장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여러분, 바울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합니다. 뭐라고 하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에 주장하라. 그리스도의 분란이 아니죠. 여러분의 마음의 혈기가 아니죠. 세상의 기준이 아니에요. 여기서 주장하다라는 말은 심판이 경계의 결정을 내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너희 마음의 모든 결정을 그리스도의 평강이 하도록 하라는 거예요. 평강이 주도권이 갖는다는 게 뭐냐면은 내가 어떤 말을 할지, 어떤 태도를 보일지, 어떤 반응을 할지, 어떤 선택을 할지 내 마음의 상처와 감정과 분노가 끌어가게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셨던, 예수가 주셨던 평안으로 그들을 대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들을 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내 감정이 나를 흔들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감정. 이 내 감정이 휘둘려서 누가 제일 먼저 상처받는 줄 아세요? 나랑 가장 가까운, 내가 가장 사랑해야 할 사람들이 상처받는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말을 쉽게 하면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이야기해요. 나는 그냥 무심코 지나가고 툭 던졌던 말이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아, 너 왜 이렇게 마음이 여려? 그런 것도 견뎌야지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요, 자기 마음같이 안 되는 그 사람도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더 조심하고 더 절제해야 되잖아요.
예수께서 주시는 이 평안한 마음으로 기준을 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마지막 권면을 이렇게 끝맺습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는 억지로 짜내는 게 아니, 안 되더라고요. 추수감사절 때 십일월 달에 맥추감사절에 하나님께 감사하자라고 얘기합니다. 감사는 억지로 짜낸다라고 감사가 되지 않더라고요. 내 안에 뭐가요? 은혜가 넘칠 때 감사하다는 거죠. 그게 진짜 감사예요. 그냥 감사절을 지키고 또한 감사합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잊었을까 봐 여러분의 마음에 그냥 조그만 자극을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에서 우러나는 감사가 나오게 하는 역할인 거지, 진짜 감사는요, 여러분에게 삶의 은혜가 넘치고 하나님으로 인해 평강이 넘칠 때 흘러나오는 게 바로 감사라는 거죠. 그래서 다, 바울은 단순히 감사하라고 말하지 않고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하는 사람이 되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 받은 자의 마음은 오늘 말씀처럼 세 가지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것. 나는 누구랬죠? 하나님이 택하신 자, 거룩한 자, 사랑받는 자라는 거예요. 또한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되냐? 우리의 마음이 예수의 성품을 따라 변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예수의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삶을 다스려서 감사가 흘러넘치는, 흘러나오는 삶을 위해서 힘쓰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에 그리스도의 평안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예수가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평안이 여러분의 삶에 자리 잡길 원해요. 그렇다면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될 것인가? 나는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이다라고 구별된 마음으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겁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처음에 어, 송구영신 예배 때 여러분 어떤 기도의 제목을 냈습니까? 어떤 감사의 제목을 냈습니까? 하나님께 드렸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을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할 때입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믿음과 내 마음이 예수의 마음과 같이 성장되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소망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신 말씀처럼 감사가 흘러넘치는 이천이십오 년의 마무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주어진 시간에 여러분의 믿음이 조금 더 성숙해지고 여러분의 성품이 예수를 닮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